그 다음에는 찌낚시 소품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찌낚시의 소품이 가장 종류가 다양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찌낚시라고 하면 갯바위 낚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. 찌를 통해서 물고기의 어신을 확인할 수 있는 어, 낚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찌낚시 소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다양한 찌가 있습니다. 제가 좀 쓸데없이 찌를 좀 많이 산 것 같습니다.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, 이거는 원투 낚시하고 찌낚시하고 그 두 가지 성격을 종합시켜 놓은 찌낚, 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거는 원래 농어형 찌입니다. 농어는 주로 상류층이나 중상류층을 어, 헤엄쳐 다니는 어종이 되겠습니다. 이 찌에다 바늘을 단 다음에 튼튼한 원투대를 이용해서 멀리 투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찌 자체가 조류에 따라서 멀리 흘러가게 내버려 둡니다. 농어 자체가 워낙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 정도의 그 찌도 물속으로 끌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 찌가 커야 이 시야성이 좋기 때문에 멀리 나갔다 하더라도 이 찌가 물속으로 잠기는지 안 잠기는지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막대찌라고 해서 이렇게 정말 길게 생겼습니다. 사이즈가 좀 다양한데 얘들이 갖고 있는 부력에 따라서 사이즈도 다르고 길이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삼 그램짜리인데 자체적으로 이 안에 그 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립하게 됩니다. 요것도 자체적으로 이 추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들은 던지면은 얘들 자체로 물, 물 위에 뜨게 됩니다. 요거는 지금 찌가 거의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긴 찌를 이용하는 거는 민물 낚시에서도 뭐 일 미터 찌를 쓰는 경우도 있듯이 찌의 이 가시성을 좋게 하고 낚시할 때 찌맛이라는 게 있습니다. 기다란 찌가 쭉 올라오거나 쭉 물속으로 들어갈 때 그 짜릿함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란 찌를 어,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양한 막대찌를 보여드렸고요. 이 막대찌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지만 많은 조사분들이 이런 구멍찌들을 더 선호합니다. 찌낚시에서는 이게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낚시 투척할 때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은 작기 때문에 줄에 그대로 매달려 있어서 낚싯대를 투척하기에 찌낚시할 때는 그 다음에 챔질했을 때 쉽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영 점 팔오라고 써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자체의 부력이 영 점 팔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잔존 부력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거하고 똑같은 지금 이것도 영 점 팔오짜리 그 수중찌가 있는데요. 요거를 같이 이렇게 줄에다 연결시켜 줍니다. 그러면 이 찌가 갖고 있는 그 부력 자체를 얘가 상쇄시켜 주기 때문에 물고기가 이 입질을 했을 때 이 어신 자체를 예민하게 어, 만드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뭐 채비를 하는 방법은 낚싯줄의 맨 윗부분에 이런 구슬을 먼저 이렇게 줄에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구멍찌를 연결시켜주고, 그 다음에 이 찌고무를 하나 연결시켜주고, 그 다음에 이 수중찌를 연결시켜줍니다. 왜 이 찌고무를 연결시켜주냐면 얘들이 딱딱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투척할 때 얘들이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얘들이 깨지거나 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충격을 완화제로서 이런 고무들을 하나 끼워주는 게 바람직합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고무를 하나 끼워주고요. 이렇게 낀 다음에 도래를 끝부분에 달게 됩니다. 제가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큰 도래가 있습니다. 큰 도래를 이렇게 묶은 다음에, 원래는 이렇게 큰 도래 달면 안 되겠죠. 이런 식의 채비가 정렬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끝에는 목줄하고 바늘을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. 바늘을 연결시킨 다음에 끝부분에 뭐 추라든가 지우개를 달아서 저희가 투척하는 그 위치의 수심을 측정하게 됩니다. 요거는 면사 매듭을 짓는 줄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수심을 측정을 했는데 오 미터 수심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면은 오 미터는 지점에다가 요거를 면사를 매듭을 짓습니다. 오 미터를 맞췄을 때는 찌가 물속에 들어가서 부력이 있으니까 뜨게 됩니다. 그래서 줄을 타고 쭉 뜨다가 매듭이 있으면 이 부분에 와서 걸리게 됩니다. 그러면 수심 오 미터의 채비가 정렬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매듭은 민물낚시의 찌 멈춤 고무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근데 릴 낚시 때는 찌 멈춤 고무를 사용했을 때는 릴에 감길 때 릴이 잘 안 감길 경우가 있습니다. 거기가 걸리거나. 근데 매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젖이기, 작게 매듭이 젖이기 때문에 릴에 감길 때 이질감 없이 쉽게 감기거나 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찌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수심의 층을 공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전문용어로 반유동 낚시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는 이런 찌들이 호수가 다 틀리고 모양도 약간씩 틀립니다. 이거는 그 바다의 조류의 상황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도토리형이나 뭐 원추형이나 사용하는 찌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찌는 전혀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. 아까 것들은 전부 다 원추형으로 생겼는데 얘는 좀 길다랗게 생겼습니다. 요거는 저희가 보통 전유동찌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런 찌 같은 경우에는 전체의 수심을 공략하는 그런 찌입니다. 얘들은 수심을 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아랫부분만 이 완충으로 구슬을 달아주든지 고무를 달아주든지 한 다음에 작은 도래를 달고 그 다음에 목줄에 바늘을 달아서 투척하게 됩니다. 바늘과 작은 도래의 무게에 의해서 천천히 이렇게 물속에 점점 가라앉게 됩니다. 그래서 상류층서부터 바닥에 닿을 때까지 그 모든 층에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를 탐색할 수 있는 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물고기가 물었을 땐 이게 좁기 때문에 빨리 줄이 빠져나갈 수 없기 때문에 찌가 물속으로 잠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목줄, 쇼크 리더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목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민물 낚시에도 원줄이 있고 목줄이 있듯이 바다 낚시에도 원줄이 있고 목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도래 밑에는 원줄보다 가느다란 목줄을 달아서 이 줄이 견딜 수 없을 만큼의 커다란 물고기가 걸렸거나 아니면 암초든 해초에 걸려서 안 나올 경우에 목줄이 끊어져야 도래 위에 달려있는 찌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소실이 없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찌낚시에 사용되는 다양한 소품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구슬이나 그 다음에 찌고무나 이것도 일종의 수중찌긴 합니다. 다양한 도래들이 있고요. 이것도 일종의 뭐 수중찌입니다. 제가 이게 밤낚시를 할 때 여기 전자캠인데 이걸 이렇게 끼면은 바다에 멀리서도 끝부분이 환하게 불빛이 나기 때문에 시야성을 높여서 물고기를 잡을 때 사용하는 그런 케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봉돌이라고 얘기합니다. 여러가지 호수에 따라서 다양한 일종의 그 추인데 사이즈가 아주 작습니다. 찌낚시에서는 보통 한 사 미터, 오 미터 이 목줄을 길게 쓰는데 그 목줄에 따라서 아니면 이 조류에 따라서 이렇게 날릴 수가 있습니다. 조류가 세면은 그대로 줄이 바닥으로 가라앉지 않고 수심 바닥에서 이, 삼 미터에 떠서 바늘이 이렇게 춤을 출 수 있게끔 이렇게 유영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적정한 무게의 봉돌을 어, 이 바늘하고 얼마 되지 않는 위치에다가 달아주면은 이 봉돌 무게에 의해서 그만큼 수심을 더 어, 가라앉힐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낚시 바늘을 자동으로 감아주는 그런 소품이 되겠습니다. 저도 사놓고 잘 쓰진 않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늘을 물리고 여기다 줄을 집어넣어서 한쪽으로 당겨주면 이 줄이 감깁니다. 그 다음에 쭉 잡아당겨 버리면은 저절로 바늘을 줄에 감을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만들기 참 잘 만들었는데 아마 대부분 전문가들은 귀찮아서 그냥 직접 감는 방법을 더 선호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사용하는 장비가 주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갯바위 낚시했을 때는 미끼만 달아서 바다에다 던질 수도 있겠지만 그 위치에 물고기가 없으면은 입질을 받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집어제하고 크릴, 밑밥용 새우를 섞어가지고 이 밑밥을 보통 많이 뿌립니다.
보통 사람들은 뒷 마무리를 잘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밑밥을 뿌리고 나서 그거를 청소 안 하고 그냥 가버리는 바람에 그 지역 그 갯바위가 냄새도 심하고 그게 썩으면서 여러 가지 환경 오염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적절하게 섞으면 요거를 주걱으로 떠서 배의 탄력을 위해서 제가 원하는 수심에 집어넣어 줄 수가 있습니다. 이상 그 찌낚시 장비에 대해 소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